아, 근데 또 공원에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다, 그쵸?
그러니까요. 어휴, 별의별 사람이 다 있는데.
그러니까 윤 씨, 저기 바빠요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길거리 마술쇼입니다. 마술의 세계로 초대합니다.
와, 공원이라서 이런 것도 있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, 윤승 씨.
안녕하세요. 예.
두 분 커플이신가요?
네.
처음부터 시비야 이게.
아, 마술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그러면 우리 남성분 이쪽으로 한번 와주세요.
아, 저요? 나 이런 거 처음 해봐.
네, 남성분
우와, 마술하다.
오, 진짜요?
이쪽으로.
우와, 되게 재밌겠다.
진짜 한 번도 보지 못한 마술을 보게 되실 겁니다.
오, 정말? 어떻게 되는 거죠?
자,
우와, 이게 뭐야? 진짜 너무 기대돼요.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
3, 2, 1, 자! 매직!
어디 갔어요? 뭐야?
수연 씨, 만나서 그지 같았고 다신 보지 말아요, 수연 씨.
신윤승 씨! 잡히면 제가 진짜 없애드릴게요. 거기 서요.